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상대편 정글은 또 에고입니다. 이 비에고도 좀 밸런스가 깨져 있어요. 저 새끼 <laughs> 아, 저 새끼라 그러면 안 되나? 아, 저 친구가 진짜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내가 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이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항상 확실한 거는 상대하기가 좀 불쾌한 챔피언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죽여놔도 옷 갈아입을 때 무적 때문에 그 무적 못 막으면은 변신해가지고 혼자 싹 쓸어먹고 캐리하는 게 되거든. 아, 근데 아마 그것 때문에 쓰는 것 같긴 해. 요즘 솔랭이 혼자 캐리되는 챔프가 진짜 거의 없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정말 드물어요. 그리고 맞아, 선pick 뽑기도 유리한 편이고 그런 것 때문인 것 같긴 한데 하여튼 뭐 괜찮습니다. 뭐야? 또 뭔데 말하자마자 기어들어와. 자, 이제 암살해야 된다잉. 전멸!
퍼스트 블러드.
나는 미안한데 전멸이 아니라서 못 가. 유차 키고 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얘네 다 전멸 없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유미 개 쓸모없어 그냥. <laughs> 유미씨, 유미야 해줘! 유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게임 웃기네. 아무튼 이득입니다. 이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득이요. 뭐 어쨌거나 손해본 것까지는 아니니까 나쁘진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도 이겼네. 좋아요, 좋아. 들어간다에요. 오호, 앞돌진을 쓰셨군요. 그렇다면 세나는 죽어야겠죠? 얘는 도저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못 쫓아가나요? 할만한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비에고도 일로와. 너도 전멸 없잖아. 딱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게임 끝났네요. 웃긴 게임이야 진짜. 그러니까 또 15분이긴 해 이거 사실상. 얘네가 이거 어떻게 역전할 건데. 역전 못해요. 15분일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다이브 다이브.
학살 중입니다.
사나요? 아, 이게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타워가 근데 요즘 좀 세져서 내가 좀 무리한 거긴 해요 이거는. 원래 사실 죽을만 했어. 죽을만 했던 게 타워가 한 방에 거의 300씩 들어오거든요.
이거 스턴 피했으면 이길만한데. 지금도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쉴드 한 번만 더 돌리면 모르지 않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 먹으러 올 텐데. 자자, 안녕하세요 비에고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있다. <laughs> JMT 우리 좋아. 야, <laughs> 그웨나 너 지금 그거 안 빠지고 라인 미는 거 맞나요? 심지어 앞으로 대시도 쓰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진짜 게임 수준 진짜. 아우, 이게 무슨 마스터 게임이야. 씨부랄 골드 게임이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게.
더블 킬.
게임 끝났어. 또 15분이야. <laughs> 대체 이게 무슨 게임이야. <laughs> 아, 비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비에고. GG. 이거는 15분 서렌입니다. 이번 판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을 고르세요. 숨만 쉬고 있는데 게임이 끝나버린 카시오페아죠? 아, 배달이요! 마무리 안 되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잡아볼까? 전멸까지. 나이스하군요. 진짜 나 어디 부실골에서 <laughs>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Bottom gank을 가볼까요? 바로 브라움 노립니다. 얘는 가도 죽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유충이나 올라가자. 어우, 벌써 1코어 나왔네. 예, 좋아요. 그러니까 게임이 수준 차이가 이게 너무 심하게 나요. 너무 심하게. 똑같은 마스터 티어인데도 불구하고 이상하잖아. 이건 좀 많이 이상하잖아. 어떻게 이래 게임이. 전판도 심지어 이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운 좋으면 이기는 게임이라니까. 운 없으면 지면 되고.
학살 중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상대 화난 것 같은데 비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맞지롱. 어떻게 막을 건데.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양악하는 거 아닙니다. 마스터 게임입니다. 여기 마스터 300점대입니다. 300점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맛있어진 카시오페아가 여기에 또.
중입니다.
그 와중에 유미는 어느새 탑승물을 나로 바꿨네. 아, 모르겠다. 세나나 먹으러 가겠다. 일로와. 세나 한번 따먹자. 안녕 세나짱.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었다. 탈출! 아! 따봉! 이거는 비에고도 잘못했죠. 당연히 아지르 궁 생각해서 본인 궁 아껴야 되는데 내 생각에 그냥 쟤는 게임 포기한 것 같아. 방금은 궁 아끼는 게 맞았거든. 근데 꿀잼이긴 했어. 그리고 헤카림의 레전드는 역시 신파자보다는 화공탱이죠. 화공탱 헤카림 시절 기억 안 나세요? 미친놈이었잖아요 진짜. 진짜 그때 헤카림은 신이었어, 신. 그리고 그거보다 더 예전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그게 있죠. 어우 길어 길어. 어우 길어. CC가 상당하긴 하네요. 2초. 아이템 하던 이게 마주하면은 헤카림 옛날에 강타 들고 top 쓰던 시절이 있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때가 헤카림의 진짜 최전성기죠. 정글로도 쓰고 top으로도 쓰고 심지어 대회에서도 나왔어. 난 그때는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 서렌 왜 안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봐봐. 이것도 게임의 질병인 이유 중에 하나인데 봐요. 이거 누가 봐도 게임 역전 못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렌을 안 해. 이유가 뭐겠어요? 씨발 니를 여시나 까잡수라 그래. 난 모르겠다 이런 거지. 진 건 진 거고 기분 나쁘니까 너네 여시나 까잡수세요 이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이건 말이 되냐? 이걸 비비는 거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외엔 1kill 7death였는데 나랑 1코어 차이에 아무리 내가 다 맞았다고 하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텔레포트는 뭔가요? 카시오페아님 멘탈 나갔다는 거를 그런 식으로 보여주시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기 싫은 건 알겠는데 임마. 아 근데 이것도 존나 문제라니까. 썰을 안 치면 이것도 정지 먹여야 돼. 사이버 고문 미쳤다니까? 아 근데 물론 이제 사실 투표는 본인 권한이라 하는 사람 마음이긴 해. 솔직히 그게 맞아. 얘도 한 표 나도 한 표잖아. 똑같은 한 표인데 맞긴 한데 머리로는 이해는 하는데 존나 안 입고 온 거지. 킬대 1.0 미만은 발언권이랑 참정권 박탈해야 된다고? 어허, 그게 무슨 말이니? 그거 어디서 많이 듣던 그런 사회주의 스타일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엘리트 사회주의라고 하지 않나요 우리? 근데 뭐 그런 거 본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끝내자. 야 이거 재미도 없고 뭐 감동도 없고 상대 그냥 한 2명 때문에 나머지 3명 지금 사이버 고문당하는 것 같거든.
파괴했습니다.
빨리 끝내줘야 돼. 도대체 반대가 누굴까 궁금하긴 하다 이거. 어떤 새끼가 사이버 고문을 이렇게 합법적으로. 이게 뭐예요? 야 이거 미녀 왜 살아있냐 이거. 야 너 좀 쉬어. 누워서 쉬라고. 아유 그래 다 잘했다. 한번 물어볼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비에고 같죠? <laughs> 비에고는 좀 많이 뒤틀린 것 같아요. 채팅만 봐도 알겠어. 화가 잔뜩 나 있어요. 일단 비에고는 확실한 것 같고 나머지는 모르겠네요. 뭐 저는 이겼으니까 그만이긴 합니다. 제가 그리고 이렇게 말 길게 하면서 질질 끌고 있는 이유가 눈치 빠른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다음 판에 저런 새끼들 팀으로 만날까봐 지금 천천히 돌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쯤 게임 잡혔겠지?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